최근 제 주변만 해도 첫 차를 사는 사람들 중 후보군에 아반떼가 없는 경우를 보기 힘들어졌는데요. 물론 아반떼가 세상에 처음 등장한 이후 우리 사회의 첫 차로서 인기 없던 시절이 있긴 했나란 생각도 들지만 중요한 건 그때와 비교해 아반떼를 사는 분위기가 너무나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당시엔 작고 저렴한 차에 대한 선택권이 많지 않기도 했고 그 속에서 아반떼가 가졌던 지루하고 원가 절감 가득했던 분위기는 솔직히 갖고 싶어 사는 차보단 차가 필요하니까 어쩔 수 없이 사야 하는 것 중에서 그나마 최선에 가까운 인상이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리 사회의 첫 차로서 높은 점유율을 가진다는 것은 변하지 않았지만 지금의 아반떼는 그때와 완전히 다른 자동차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저 외적인 분위기만 변한 것이 아닌 첫 차를 사는 사람들의 현실적인 드림카라 해도 될 만큼 정말 가지고 싶어하는 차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아반떼가 잘 팔리는 이유에 대해 그 가격에 그만한 차가 없다는 가성비를 내려놓고 얘기할 순 없겠지만 성능과 효율 그리고 높은 resale value라는 아반떼의 강점들은 지루했던 모습을 가졌던 시기부터 이미 경쟁자들보다 우위에 있었다는 점에서 지금처럼 갖고 싶어진 데는 분명 다른 변화가 있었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심지어 에스유브이가 대세가 되어버린 지도 오래된 상황에 세단이란 전통적인 장르로서 잘 팔리는 차를 넘어 가지고 싶은 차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은 성능이나 효율 같은 실용을 넘어선 특별함이 있지 않았다면 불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용과 기능을 넘어 모호하지만 구매와 만족도에 결정적 영향을 주는 분위기를 두고 우린 감성이라 부르는데요. 그런데 이 감성이란 것이 사실 그 정의를 어떻게 내려야 할지도 막연하지만 솔직히 실체가 있다 말하기부터 쉽지 않습니다. 만약 한 발 물러나 감성의 존재까진 인정한다고 해도 적어도 감성이란 말은 파이브스타 호텔이나 혹은 스토리 가득한 카페쯤은 돼야 꺼낼 수 있는 표현인데 이를 아반떼란 흔하고 대중적인 탈 것에서 찾을 수 있다라는 말이 쉽게 와닿진 않는데요. 게다가 감성이란 애초에 분위기에 대한 것인 만큼 실용의 관점에선 솔직히 별다른 쓸모가 없는 것이자 상품의 가격만 높이는 비논리적인 것이고 과학적이지 못한 허세라는 부정적 인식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영화나 음악을 감상하며 그 용도나 기능을 생각하지 않아도 때론 우리의 인생을 바꿔놓기도 하듯이 감성 또한 실재하지 않는 허세로 취급하기엔 우리의 감정에 꽤나 큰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지금의 젊은 세대가 감성을 중시한다는 말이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진 이후 이미 수많은 자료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이를 풀어내고 있지만 제가 공부해온 도시에 대한 지식 중에서도 감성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기 아주 적절한 이론이 하나 있습니다. 인지심리학 기반의 공간 연출과 브랜드 마케팅 전문가이자 오스트리아 빈대학 경제학부에서 강의하는 크리스티안 미쿤다가 자신의 저서를 통해 얘기해온 이론입니다. 물론 그의 책에선 우리가 말하는 그 감성이 직접 언급되진 않았지만 그가 기술적으로 풀어낸 한 개념이 우리가 감성이라 불러온 것과 아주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 흥미로운 이론을 간략히 설명하자면 특정 공간에 방문해 그 공간이 가진 분위기에 신체가 노출될 때면 우린 자연스럽게 그 공간과 분위기에도 일종의 감정이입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감정이입이 트리거가 되어 우리의 뇌는 분위기에 맞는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하게 되고 그 결과로서 우리의 감정이 만들어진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 원리를 이용해 공간을 방문한 사람들의 감정을 의도적으로 설계해내고 구매로 이어낸다는 것이 미쿤다가 주장한 내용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주 럭셔리한 환경에 우리를 노출시켜 마치 신이나 제왕이 된 듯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그 분위기에 감정이입을 하게 될 때면 신 혹은 왕이 된 듯한 감정이입이 트리거가 되어 우리의 뇌는 세로토닌이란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세로토닌은 불안함을 없애고 우리 자신감 넘치는 상태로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아주 비싼 호텔에서 휴가를 보낼 때면 왠지 모르게 도시의 주인공이 된 듯 자신감이 느껴지던 이유도 이런 신경 전달 물질들의 영향이었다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를 통해 본다면 감성이란 그저 실체 없는 허세가 아닌 우리의 감정이란 구체적인 결과는 물론 신경 전달 물질의 자극이란 과정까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또 이 감성이란 것의 방향, 즉 종류가 다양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백화점이나 아울렛에서도 우리의 기분은 들뜨지만 이를 앞서 얘기한 호텔의 것과 비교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수많은 상품들이 보여주는 패턴과 색채가 만들어낸 분위기에 둘러싸일 때면 굳이 살 것도 아닌데 들뜨던 그 기분은 분명 호텔에서 느끼던 것과 종류가 다르기 때문이죠. 좀 더 분명한 예시를 들자면 하나만 들어도 행복한 백화점의 쇼핑백을 양손 가득 들게 될 때 우리가 얼마나 행복해질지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듯이 미쿤다는 이런 분위기가 풍요와 관련된 트리거를 자극해서 도파민이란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하게 만들어 자원을 흥청망청 쓸 수 있는 희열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동시에 미쿤다는 이렇게 각각 다른 분위기에 맞춰 분비되는 다른 신경 전달 물질들과 그 결과인 감정의 긍정적인 변화들을 두고 행복감이라 표현했는데요. 그리고 이 행복감이란 것이 바로 우리가 그동안 감성이라 불러온 개념과 아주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일련의 흐름과 내용이 얼마나 과학적인지를 확인해내고자 미국과 영국의 정신과 의사들과 뇌과학을 공부하는 사람에게까지 자문을 구했고, 그 결과 사람마다 트리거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도 꽤나 설득력 있는 이론이란 말을 듣기도 했는데요. 물론 제가 만난 소수의 과학자와 의사들이 이 이론에 동의한다고 해서 증명된 사실이라 말하긴 어렵고, 얼마 전 들은 바에 따르면 최근 연구들은 감정엔 신경 전달 물질만이 아닌 다른 화학 물질들도 함께 작용한다고 주장한다는 점에서 분명 한계가 있는 이론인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저 도시적이다, 감성적이다라는 식으로 막연하게 생각했던 감성을 한 단계 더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된 것은 사실이고, 적어도 그 감성이란 것이 그저 비과학적인 허세가 아닌 환경과 분위기를 인지하는 과정에서 분비된 신경 전달 물질의 자극으로 만들어진 감정의 상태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그 트리거가 되는 감정이입이란 표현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감정이입이란 의도적으로 그 정도를 키울 수 있듯이 미쿤다는 우리가 대상의 분위기에 맞춰 의도적으로 감정을 집중할 때 보다 큰 행복감, 즉 감성을 경험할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그리고 이 말은 그냥 봐도 멋진 이 차를 그 감성을 이해한 후에 집중해 바라본다면 이보다 훨씬 더 아름답게 보일 수 있다는 믿기 힘든 말로 들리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대체 아반떼가 주는 감성은 어떤 종류이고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일까요? 그 첫 번째 단계는 예상보다 훨씬 단순한데요. 바로 가장 눈에 띄는 포인트들을 짚어내는 것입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더 분명하게 인식된 요소에 더 많은 감정적 영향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죠. 우선 바라만 보는 외관보단 우리의 신체를 완전히 감싸는 인테리어를 먼저 살펴보자면 개인차가 있다 해도 포인트라 얘기할 디테일들은 그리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기준으로 얘기하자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비대칭 손잡이와 이를 중심으로 하는 인상적인 구조와 구성, 그리고 대형 디스플레이 두 개가 만들어내는 첨단의 인상, 여기에 이 두 개 층을 구분하는 수평 에어 벤트의 세 줄은 도저히 눈이 피해가기 어려울 만큼 인상적인 것은 물론 이 차에 처음 앉은 순간부터 눈에 들어와 실내에 있는 모든 시간 동안 만족을 줄 것 같은 디테일들입니다.
시선을 외관으로 옮긴다 해도 포인트라 얘기할 요소들은 그리 다르진 않을 것 같은데요. 예사롭지 않고 볼수록 디테일한 그릴과 헤드램프의 조합, 또 극적인 음영의 차이를 가진 차체 표면의 굴곡들은 물론 f/l 이전부터 길에서 보일 때면 한 번쯤 쳐다보게 만드는 인상적인 테일 램프까지 이 차가 정말 준준형 차가 맞는지를 떠나 아반떼가 맞는지를 되묻게 할 수준의 디테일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언급한 여섯 가지 디테일들이 모두 미쿤다가 말했던 일곱 가지 행복감 중에서 한 가지에 정확히 맞아떨어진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일곱 가지 행복감이란 앞서 언급했던 신이나 왕이 된 분위기의 글로리부터 색채나 패턴을 활용해 넘치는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조이, 터프함을 넘어 야성이라 불러도 될 만큼 힘이 넘치는 분위기인 파워, 그리고 네 번째는 생각하지 못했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볼 때나 아주 어려운 문제를 쉽게 풀어내는 능력을 보며 감탄하게 되는 braver, 다섯 번째는 강렬한 시각적 인상을 기억에 남기는 과정인 intensity, 여섯 번째는 마치 사냥의 과정처럼 경쟁자들을 이겨내고 사냥감을 취하고 싶게 만드는 desire, 마지막으로 마치 둥지에 들어가 숨은 듯 아늑함으로 긴장을 내려놓게 하는 분위기인 칠까지 그저 막연한 한 가지인 줄만 알았던 감성이 생각보다 훨씬 다양하고 구체적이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가 감성이라 불러온 가장 대표적 사례인 카페의 분위기를 바라본다면 카페란 대체로 조이와 칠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분위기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해지는 것은 아반떼의 감성은 대체 이 중 어디에 해당하는지가 될 것 같은데요. 두 가지 정도 중에서 헷갈릴 수 있지만 앞서 얘기한 특징 여섯 가지만 놓고 본다면 이는 분명 아이디어의 창의성 혹은 공학적 문제를 풀어낸 지성에 감탄하게 되는 braver의 감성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반떼가 주는 감성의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아직 쉽게 와닿지 않을 이 braver의 감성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